자, 아이고 비가 안 와서 다행입니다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
어머.
잔디 기계 어디 있어?
저기 저거 아니야?
어, 어.
저하고 아내하고 같이 그 전부 관리했는데
네네.
네.
이제 우리 집에 입주하셨으니까 <laughs> 같이 예, 자- 잔디 관리하고 잡초도 좀 뽑고
그래야죠, 맞아. 음.
네.
네네.
어, 이 주에 한 번 정도, 이 주에 한 번 정도 깎아줘야 돼요.
같이 살면서 같이 깎읍시다.
네. 네. 아, 나 다시 배워야 되는데 잊어버렸다.
나도 이거 집주인 아저씨 어디 갔어?
옆에 당겨! 줄을
예?
아,
확 당겨야 돼.
어, 걸릴 때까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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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언니 줄.
야, 다 부신다, 부셔.
어, 거기다 놓고
잡고!
어.
밑에 것도 잡고.
아니야, 위에 거.
고무줄 아니? 고무줄 놀이에?
안 된 거야?
자, 잡아 거기.
어, 잡았어.
오!
아, 까만, 까만 거. 어? 까만 거를 놔.
우리 사랑이 봐.
왜? 응.
알았어, 이제 언니가 해.
어머, 됐다, 됐다, 됐어.
잘 깎이는 거야?
뭘?
깎이는 거 맞아?
아유, 아유, 앞에를 왜 들어?
앞으로 들면 아.
원리를 몰라, 원리를.
아니, 저 팀들 오늘 중으로 잔디 깎겠어? <laughs> 앞을 저렇게 찢겨.
깎였지?
깎였나 봐.
어, 깎이고 있어.
아니, 앞을 언니, 언니 앞을 들면은 안 되고.
아니, 안 들었어.
아니, 자꾸 들려 있잖아. 이렇게 봐. 이게 아니 아니야.
이거 잡아야지.
이게 지금 단이 너무 낮아. 일 단으로 돼 있는 것 같아, 기아가. 이 정도가 돼야지.
뭐가 어떻게 됐다는 말이지?
일로는 오지 말고 절로 가라고.